이라고 해요. 자, 오늘 이 제주도의 이 일 편, 일 편을 위하여서 제주도 바로 무슨 행전? 아이엠 행전의 일 편을 찍기 위해서 오늘 게스트로 누구를 초청하냐면 잭 선교사님을 초청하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네,
초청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 여기, 여긴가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예, 어디 앉아야 되는지 제가.
그래서 예, 네, 그렇습니다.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네네네.
예.
아, 진짜.
제주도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주도로 오세요.
아침 시간에 깜짝 놀라셨죠?
반갑습니다. 아침 시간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셨죠?
깜짝 놀랐어요.
저희는 예, 항상 실시간.
아, 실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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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기 때문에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습니다.
쉴 수가 없어서 실시간. 자, 실시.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아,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아, 지금 막 들어오고 계신데 아침밥 지금 예, 같이 하시면서 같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자, 들어가서. 예, 어, 네. 지금 출근하면서 사람들 볼 것 같아요.
아, 출근하면서. 아, 좋아요.
출근하면서 켜놓고.
자, 아, 자, 그러면 찬양을 한번 해야 되나요?
자, 좋습니다. 자, 찬양, 찬양.
아, 예.
뒤에 지금 하루방이 나오시죠? 아, 근데 그림이 아, 너무 멋있다.
아, 하루방. 야.
뒤에.
디오름 펜션.
음. 예, 패션.
야, 그죠. 예.
아니, 뭐, 뭐, 광고까지 해주는데.
오름, 띠 오름. 예, 얼음.
자, 여기, 자, 지금 우리, 우리가 지금 언제 왔죠?
와. 어제 왔습니다.
예, 우리가 저 이게, 자, 우리 제주도, 제주도, 참, 한번 우리 게스트가 참, 자, 우리 방송을 한번 몰고 가 주십시오.
그죠? 제주도. 예. 한번. 네네. 예, 예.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주도에 저희가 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응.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주도에 온 이유, I am, 아, 여러분 제목을 보셔 알겠지만 I am 행전이 시작됐습니다.
예, 시작됐습니다. 아이엠 행전이 시작됐습니다.
아, I am 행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어, 시작됐습니다. 네.
와우, 이제 제주도에 이제 다음 세대가 부흥이
아이엠 행전 제주도에 다음 세대가 부흥이
일어납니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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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흥이 옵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주도에 왔습니다.
제주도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한번 우리 마이크 선교사님한테 제주도에 온 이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오셨는지.
왜 오셨죠?
우리 제주도, 제주도는 일단은 제가 원래 들어오려고 했었어요.
아, 제주도에 예. 네네. 들어오려고 했는데 예, 안 됐습니까?
근데 몇 번 들어오려는데 안 됐어. 근데 저희가 만나를 만났, 만나를 만나면서 만나의 비전과 꿈이 우리가 거의 동일해요.
네. 나, 예, 지금 예, 네네. 비전과 꿈이 지금 왔는데 만나 지금 씨이오분을 씨이오 우리 회장님께서 어, 대표님께서 만났는데 그때 만나자마자 그냥 바로 하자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왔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다 알아봤다.
그때도 예예예 예, 예. 뭐 다 알아봤다. 어, 다 알아봤다 우리가.
리서치를 하고 왔는데, 자, 왜 제주도냐?
어, 예. 제주도냐?
왜 제주도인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네. 어, 말씀해 주십시오.
일 번. 자, 일 번 제주도는 일단 비행기를 탈 수 있다.
일 번 제주도는 비행기를 탈 수 있다.
아, 비행기.
야, 여러분 비행기를 한번, 야,
드디어 탈 수 있습니다.
아, 비행기.
드디어 드디어 비행기를 어제 또 비행기를 오랜만에 타셨는데 예예.
비행기. 어? 그 다음에 백신을 안 맞아도 돼.
백신 안 받았어요.
백신 안 맞아 여러분.
비행기 타는데 이게 꼭 느낌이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해외 가려면 백신이 필요하지만 예, 네네.
지금 꼭 일본이나 대만에 지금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대만에 와, 예예, 네네.
자, 한번 이렇게, 이렇게 둘러보시면, 한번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여기 보세요. 이 야자수에 이 하루방을.
와우, 예, 돌하르방에 지금 막 한라봉에 지금 막 와, 자연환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자, 와, 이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한라봉에, 한라봉에 이렇게 했는데, 이 제주도는 일단은 이 이국적인 느낌을 다 가져가면서 국내로 갈 수 있다.
예, 이국적인 느낌. 예, 국내로
그러니까 뭐냐면 비행기 값이 싸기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싸기 때문에 예, 예.
평일날 오면 오만 원이야.
오만 원, 예, 이삼만 원.
어, 오만 원이 어떤 데 이, 삼만 원. 어, 그리고 평일날 아닌 때는 아니 때는 그 주중에는 뭐 오만 원, 육만 원이면 예, 비행기 표도 예, 싸요.
아닐 때는 육만 원. 예, 여러분 예. 쌉니다, 싸. 예, 예.
아니 케이티엑스 부산, 대전에서 부산 찍는 거나 똑같아.
예, 예. 오, 그렇죠. 예. 야, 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일반 일, 일단 국내에 있는 모든 인프라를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다.
예, 예. 이 사용할 수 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자, 이 번, 이 번. 아, 여긴 관광지다.
관광지다.
관광지.
아, 관광지 하니까 뭐가 생각나십니까?
아, 관광지 하면 또 한라산
아,
한라산.
또
한라산, 한라산.
<laughs>
생각하고 또 폭포 또 그리고 또 예, 성산폭포.
또 그 다음에 폭포. 무슨 폭포죠? 성산폭포인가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또, 예, 난 성산 일출봉.
또 그리고 또 이제 올레길. 일출봉.
아, 올레길.
아, 올레길. 또 그리고 또 여기 또 낚시도 할 수
그리고,
우도도 있고
어,
있고, 어, 낚시도 할 수.
낚시.
그래서 내일, 내일 저희가 구멍치기를 하겠어요.
네, 내일. 그렇죠. 예. 아, 너무 좋아요.
만나 기업에서 우리가 제가 주문했더니 이분들이 뭐라 하냐면 갔다 왔대요.
만나게 하면서. 네, 주문했더니 예, 사전 답사를 하시고 그리고 어디 가고 좀 너무 나오는 데를 아, 지금 여러분 내일 또 기대해서 어, 바로 예 잡아서 아, 해쳐서 그 고추장을 먹어야 됩니까?
사전 답사를. 예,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나오는 데를 내일 같이 가서 바로 그 자리에서 회를, 회를 탁 떠주는. 내일, 어, 그렇죠.
해서 야, 네네, 천혜제.
고추장. 아, 자, 그렇죠. 아, 그리고 제주도에는 이렇게 천혜 자연들이 너무 많고 맛있는 것도 너무 많아요.
어우, 네, 너무 지금 공기도 너무 좋고.
아, 두 번째, 어.
예.
세 번째, 제주도가 왜 제주도예요?
세 번째, 제주도가 비자가 무비자다.
비자가 무비자다.
어.
그래서 중국 애들, 중국 우리 친구, 대만 친구들 이런 데들이
중국, 대만 친구
세 달까지.
언제든지 올 수 있다.
어, 세 달까지
세 달까지인데 지금은 한 달. 그래도
아.
지금 한 달 괜찮아요.
괜찮아요. 대만, 중국 우리 친구들 무빙 가면
무비.
음.
충분히 가능하니까 무빙하면. 야, 그래서 중국에 애들이 왔는데 그들이 여기에 무빙을 온 거죠.
이야, 와서 또 공부하고 갔지. 네네. 오면,
그럼 이제 서로 어울리는 거죠.
음.
이야, 국제학교가 또 됩니다.
그 진짜 국제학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멋지게 정말 이렇게 그런 어떻게 보면 천혜 자연을 우리가 가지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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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야,
근데 와, 이곳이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음.
그러니까 만나가 드디어 드디어 제주 행전을, 어, 제주 아이엠 행전을, 어, 어,
제주도를 지금 드디어 제주 행전을 쓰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또 아름다운 기업, 선교하는 기업을 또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서 또 우리가 또 다음 세대가 또 일어나는 또 열방의 부흥을 또 함께 꿈꿔보는 그런 귀한 만나 기업을 만나서 오늘 또 만나를 또 이렇게 할 수 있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그렇죠. 예. 예. 오늘 스케줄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스케줄은 이제 오전에 저희가 식사를 하고 오후에는 이제 또 만나 플래닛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또 그 선교 기업 아,
예. 어, 어. 아,
코디네이터 분들.
코네분을 만나고 또 저희가 또 함께 또 먹거리.
실습을 하는데 이분들이 코디네이터 하면서 전도하는 기업이에요.
네.
가서 어떻게 하면 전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단체들이 조인하고 있어요.
네.
뭐 전 인터콥에 있던 사람들, 뭐 씨씨에 있던 사람들, 또 뭐 전에 있, 있어가면서 믿음의 기업에서 일하고 싶은데 마음껏 전도할 수 있고, 요즘 전도하기 힘든데 여기는 혹시 여기는 그래서 돈도 벌어가면서 그럼 전도도 하면서
그죠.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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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죠. 네네.
음.
예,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침에 또 네네 초대하죠. 여기 또 우리 씨이오님이 진짜 신실한,
어, 초대해요. 예, 시온님.
음.
예.
예, 신실한 주님의 사람들을 또 이렇게 또 또 이렇게 또 함께 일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응, 응, 응.
또 아침에 또 기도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여기가
맞습니다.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결정을 하고 오늘 할, 하루의 일과에서 결정할 사항을 또 기도하면서 또 하고 또 큐티 말씀으로 또 이렇게 하루를
야, 어, 야,
음.
또 시작하고 이런 기업입니다, 여러분.
예, 아, 어,
또 아이엠에서 또 우리 배출된 우리 또 믿음의 사람들을 또, 또 기업에 또 보내달라는 그런 또
예. 어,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우리
어, 너무 좋아요.
그러지 않았습니까?
청년들.
청년들 바로 직장 구하고 싶으면 연락해 주시면
이야, 청년들, 예, 그죠. 오십시오.
네.
밑에다가 딱 놓으면 자 전도도 하고 믿음.
예, 오십시오. 전도도 하고.
네, 자 우리가 이제 우리 이렇게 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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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아, 네, 아니 제가 잠깐만요.
네네네. 네네네. 아유, 예, 예.
이제 자기가 우리 저쪽으로 가야 돼서 예, 저쪽으로 가려고 지금 예, 아, 여기 뒤에 감귤 밭이
네네. 네, 이제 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과 함께 여기를 한번 쫙 이제 하면서, 예,
어,
있더라고요. 뒤에
와, 또
맞아요.
감귤 밭이
귤 체험도 있어요.
체험장.
또 귤 체험장 있으니까, 예, 귤 체험장
귤체험 있어요. 귤 체험장 있고 자,
이쪽에
있으니까, 예, 자, 한번 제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하고 이거를 이렇게 자, 자 하고 자, 자 이거 들고 자 우리가 이제 한번 가서 제가 저 따라오시고 자 이거 아, 자, 그러니까 어,
자, 여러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여러분 이제 여기가 너무 아름다워요. 분재도 이렇게 많고요. 와, 분재도 이렇게 아름답고 여기는 또 감귤밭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대, 어, 그렇죠.
여기 안에 감귤하우스.
감귤 밭이에요.
예, 감귤하우스.
여기가 감귤 밭입니다.
감귤하우스.
감귤 하우스.
야, 감귤하우스 체험을 이렇게 하고 또, 야, 꽃이 피고 있네요.
아, 이 안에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예, 겨울 되면 이제 따먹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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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이 감귤 비슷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 예.
이 한라봉 이런 거.
네네네. 그죠. 한라봉.
이런 건 지금 철이거든요.
아우, 이거 한번 먹어보시면서 또 이 감동을 저, 어, 제주 한라봉이 비싸지 않습니까?
아, 지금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예. 저기 한라봉.
한라봉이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육지에서는 비싼데 여기서는 싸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직접 따 먹으니까
아, 그렇군요. 네네. 여기 또 감귤 이렇게
너무 탐스럽죠.
최고죠. 감귤.
체험장.
어, 체험장.
오, 여러분 입구랍니다.
자, 자, 야, 자, 이제 사장 입장이고, 야,
감귤 체험장 있죠. 감귤을 체험할 수 있는. 자, 여기 이제 분재가 이렇게 또, 와, 이렇게 또 아침 시간에 저희가 또 여러분의 눈을 또 이렇게 또, 아, 환하게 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야, 야, 이건 뭐냐?
예, 예.
하귤이라는 겁니다. 하귤.
하귤, 하귤.
하귤.
예, 하귤.
숙기는 원래 사월경인데 겨울이 지나면 쓴맛이 점점 감소되므로 여름철에 먹으면 맛이 좋다.
예, 예. 네네. 네네. 이야. 막, 야.
그래서 여름철에 이제 따먹어서 직접 따먹는데, 예.
예, 한번, 예. 예, 예. 아니, 저희가 여기 떨어진 게 있습니다.
아, 떨어졌네.
아우, 제가 한번, 예, 한번, 아, 떨어진 게 있기 때문에.
야, 떨어진 게 있어.
자, 여기 한번, 예.
야, 떨어진 게 있어. 자, 이게 지금,
아우, 제가 원래 이거 필리, 아, 필리핀에서도
어제부터 탐내셨는데
자,
이거, 저 어디 가나 이런 의사가 있잖아요.
허락받았습니다.
그렇죠. 주워 먹는 거, 주워 먹는 거, 주워 먹는 거, 먹어봅니다.
필리핀에서도 제가, 예, 아, 주워 먹는, 예, 한번 여러분. 한번 보시죠. 한번, 아우, 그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비교, 우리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죠.
주워 먹는 거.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이, 이거 자, 어.
자, 이거, 이거 근데 좀 썩었지만, 아, 이거 썩으면 썩었지만, 이게 도려내고, 예, 예, 자.
써, 써, 먹으면 감자 먹을 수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이렇게, 어, 여러분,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고, 어, 자, 하고, 자, 하고, 자, 야, 야, 비교 체험 하고 있어요.
자, 자. 자, 그렇죠. 자, 지금 까고 있습니다. 네, 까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한라봉이 저기서는 엄청 비싸대요.
자, 까고 있습니다. 비교 체험. 야,
육지에서는. 근데 여기는 싸다는 거야.
예, 예, 그죠.
여기저기서 지금 딱 보면 너무 좋은 게 바로 여기도 감귤, 여기도 감귤, 예, 감귤이에요, 감귤.
아우, 예. 감귤. 자, 저만 먹을 수 없죠.
자, 야,
자, <laughs> 아, 여러분, 아, 한번, 예, 저만 일단은, 자, 요렇습니다.
야, 자, 예.
어떠, 어, 색깔이 뭔 색깔이 다르긴 하지만, 자, 여기, 와, 야,
아이고 색깔이 근데
하귤과 한라봉.
육즙, 아, 이 육즙이 아니죠.
<laughs>
이게 감귤집이 이렇게 샥 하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다 그냥 제가 볼 때 굉장히 쉴 것 같은데 여러분이 막 입에 지금 막 침이 고이는 지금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그냥 쉬어요, 쉬어.
자, 귤을 지금 먹고 싶고 드십시오. 오늘 마트 가서 귤 좀 사오시겠네.
음, 이제, 음, 음, 맞아.
또 지금 겨울이 아니지만 귤값이 비싸겠지만 여러분, 자, 한번 예, 한번 맛있으신 건 어떻습니까, 맛이?
음, 한라봉은 이게 한라봉이 너무 맛있어.
작은 것이 맛있다 그러면. 예? 한라봉, 한라봉.
먹어.
너무 맛있으면 한번 제가 좀 먹기가 지금 그렇습니다. 이게 어떤 맛인지 이게
이거 이거 엄청 엄청 쉽니다.
이게 즐거운 네네.
음.
<laughs>
<laughs> 레몬 수준인가요?
그래서
<laughs>
아 이게 저기네 저기 저기 자몽. 야 자몽이야 자몽 자몽 자몽
자몽이야.
어.
자몽, 자몽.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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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귤이 자몽 맛이구나. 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자몽.
자몽 자몽 예. 한번 드셔보세요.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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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요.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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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시는 분 이거 좋아하겠네.
음, 자몽. 아,
음.
그죠?
아니, 더.
예. <laughs>
<laughs> 이건 아니네요. <laughs>
이거는
아 지금 제시 성님이
차에다 먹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차를 타 먹어야 돼.
속았습니다. 저한테 저한테 속았어요. 예.
차. 응, 차를 타 먹어야 돼.
예. 진짜 자몽 맛이에요. 자몽 맛.
응.
예.
일단 우리 조금 있으면 이제 드디어 일정이 시작되니까 오늘의 일정은 여러분 제주도에서 이제 식당을 가서 밥을 먹고 저희가 코디들이 이제 만나서 이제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예, 기업을 뚫어 가는지 하고 저녁에는 우리 컨퍼런스가 또 있죠.
와. 네. 네. 네, 네. 코디네이터 분들을 만나서 전도가는지, 네네, 같이 하고 또 저녁에는 네 컨퍼런스가 또 진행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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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퍼런스, 뜨거운 컨퍼런스가 있었죠.
어제도 또 뜨거운 컨퍼런스. 아, 또 가슴 뛰는 또 우리 제주도에 또 아주머니께서 또 이렇게 또 관심을 가져줬습니다, 여러분.
가슴 뛰는, 아, 예, 예, 아주머니들 참, 예, 눈물을 훔쳐가면서, 예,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제 선포했던 게 뭐냐면 첫째, 우리 한다사를 여기서 한다.
그렇죠. 눈물을 훔쳐가면서 이걸 꼭 해야 되겠다. 이 학교를 꼭 해야 되겠다. 네네. 한다살
음.
음, 고비 캠프를 한다.
오비캠프 무빙스쿨
무빙 스쿨을 한다. 무빙 스쿨 해외에서 해, 국내에서 다 받는다.
음.
가봤는다.
대, 대만, 중국, 베트남에서 다 받는다.
네네. 네네. 예수 국제서 캠프를 한다.
예수복제서, 예수복제서 여기서 한 달짜리 한다.
한다. 한다. 이야, 학교가 지금 오픈됐습니다.
야, 오 분 됐습니다.
아, 오픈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교사분들을 다섯 분 중에서 이제 한 몇 분을 채택을 해서 우리 제시 선교사님 음, 함께
교사분들은 네네. 채택을 해서 제시 성사님 또 여러분 제시 성사님 또 제주도에서 또 예, 다음 세대를 위해서 와 네네 또 무빙을 또 하시는군요.
제주도에서 드디어 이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주도와 무빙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제주도와 필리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필리핀 바로 직항 있나요?
<laughs> 예. 예. 네. 직항이요?
필리핀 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없을 것 같습니다.
있잖아요.
네네.
부산 가서 배 타고 들어가서 이제 오면 되니까 사장님.
부산 가서. 네네네.
부산에서 또 직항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아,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자, 그래서 필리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일했어요.
갔다 갔다 하면서. 이야, 제주도 또, 와, 열렸습니다.
야, 드디어 이제 제주도 주민들이 육십만에 칠십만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과 또 삼십만이 이동, 이동 인구래요.
칠십만인데. 그죠.
그래서 약 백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우리가 이, 이 사람들을 섬기며 다음 세대를 일으키게 하고, 그리고
네네. 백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중국에 몇백만 몇천만에 우리 다음 세대가 있거든요.
중국. 예. 또 일어나고.
예, 언제든지 와라. 그때 그때 당시에도 우리 가고 싶다, 한국 가고 싶다.
와. 네네.
근데 너무 복잡하다, 가는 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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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때마다 제가 저희가 아, 제주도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제주도가 진짜
근데 이게 뭐 구하기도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예, 예. 힘들고. 네네.
근데 만나기업에서 드디어 이게 하니까 드디어 이제 열렸어요.
만나기업에서 드디어 열렸습니다.
자, 박수.
와, 악수 열방의 이제 허브센터로.
자, 어, 그렇죠. 우리 제시 선교사님 어떠십니까 지금?
와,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 with 코로나 되고 코로나 많이 이제 해제돼서 중국 분들과 대만 분들과 함께 할 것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어,
지금 해외 선교본부에서 중국 분들이 또 잘 양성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죠, 예, 아, 맞습니다.
음, 제가 마지막으로
응,
와,
대만 다녀왔을 때 돌아올 때 비행기가 텅텅 비행, 비어가지고 제가 돌아올 때 네 명 탔었거든요.
응, 응. 어,
어, 그 넓은 공항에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는 북적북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와,
응,
이제 대만 땅에 부흥이 옵니다.
맞습니다. 대만 땅에 부흥이 오고, 또 중국 땅에 부흥이 오고,
응, 응,
부흥이 옵니다.
응, 응.
또 제주도 땅에 부흥이 옵니다.
네.
여러분, 그 귀한 전초기지로 또 이렇게 만나 선교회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우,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어, 어. 와우, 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와, 너무 좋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까 얘기한 대로 저희가 예수복제소 캠프도 하고 무빙스쿨도 하고 또 한다살도 하고 또 학교도 열어서 또 제주뿐만 아니라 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 허브센터가 만들어지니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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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습니다.
와, 또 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저희가 오늘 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네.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따가 또 중간중간에 실간 실시간으로 여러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예, 예, I am 제주행전은 예, 계속된다.
음, 계속된다.
예, continuously.
자, 지금 우리 또 박정훈 목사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너무 힘이 되고, 야, 이게 꽃이에요, 꽃.
네, 박정 목사님이 또 함께 해주시니 네, 예. 와, 와우, 너무 아름다워요.
나무가 아니라 꽃. 나무에서 꽃이 나와요.
예, 너무 아름다워요.
와, 너무 멋있습니다.
와, 이렇게.
자, 그럼 우리 음, 이제 여기서 응, 아침에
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아침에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한 제주도 제주행전 일 편은 여기서 마치고 이따가 이 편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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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아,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할렐루야. 감사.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예, 아, 네.
팍팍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꺼주시면 좋습니다.
이야, 예.
네, 하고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따 이 편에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엠 제주행전 화이팅!